정온아, 우리 보고 싶은 정온아, 안녕. 정온이 잘 지내고 있지? 하나님 앞에 늘 나와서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모습이 늘 예뻤던 그런 사랑스러운 우리 정온이, 하나님도 아마 너무 기뻐하셨을 거야, 그 모습에. 지금 그래서 선생님도 그때가 너무 그립고, 너무 보고 싶고, 음, 그치만 지금은 코로나를 우리가 만나지도 함께 예배하지도 못하잖아. 그래서 너무 속이 상해. 그래도 우리 정원이는 잘 이겨내리라 선생님은 믿는다. 그래서 2021년도에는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정원이가 되길 선생님이 늘 응원하고 기도할게. 아프지 말고 늘 건강하게 잘 지내자. 그래서 빨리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늘 기도 많이 할게. 하나님 앞에 선생님이 기도할게. 사랑하고 축복한다. 정훈아, 정말 많이 사랑해. 안녕.